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준마 팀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 편의점 팔려고 나왔어?
네. 네, 오늘 특별히 편의점 좀 팔려고요. 좋죠?
네.
<laughs> 그게 아니라 오늘 찍을 현장 내 집 앞에 편의점도 있다요.
편의점을 품은 내 집이네.
<laughs> 그럼요. 여기는 이따 설명해 드릴 건데 인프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팀장님, 일단 편의점 안 팔 거면 빨리 소개시켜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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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게요. 오늘 현장 좀 보여주세요.
아, 여기야?
네,
야, 이거 완전 사거리 좋은 데 있네.
코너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보통 가게도 코너집에 있으면 대박 나잖아요.
네.
복 들어오는 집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안산시 본오동에 나와 있어요.
오, 본오동.
네, 팀장님, 안산시는요, 도시개발 구역으로요, 각 블럭 블럭마다 인프라부터 해서 주거 환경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구축 빌라들이 지금 계속 신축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오늘 준마 팀장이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3룸을 촬영할 건데요. 한 개동에 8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3억대 초반, 실입주금은 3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세요. 평수 같은 경우에는요, 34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들이 다양합니다.
좋다.
네, 초, 중, 고 같은 경우에는요, 도보로 다 가능합니다.
와, <laughs> 좋다.
인프라 같은 경우는 각 블럭마다 최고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요. 또 이 현장의 장점은요, 공원 두 곳을 품고 있습니다.
와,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네, 역 같은 경우에는요, 상록수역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도보로 가능합니다. 지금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요, 안산에서 보기 드문 일렬 주차입니다. 주차 100%. 아, 추워, 가자. 팀장님, 전실 공간입니다.
<laughs> 와, 왜 앉아 있어요?
아, 내가 주부라 그런지 이런 벤치 같은 게 참 좋아요.
무릎 아파서 그러지 않아요?
<laughs> 전실 공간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키 큰 장 3개로 이루어졌는데 벤치 밑에 또 데일리 신발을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을 또 마련해 드렸네요. 이쪽으로 보세요. 팀장님 어떠세요?
와, 이런 거 진짜 센스 있다.
아, 이게 벽이 아니라 답답하지 않아서 너무 좋죠. 남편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볼 수도 있잖아.
그럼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또 들어오자마자 중문이 안 보이게끔 안쪽으로 시공해 드린 것도 참 센스 있죠.
<laughs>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실내 공간 가실게요. 실내 공간이고요. 우리 메인 욕실부터 보실까요? 팀장님, 메인 욕실입니다. 아, 이 사이즈 어떠세요?
사이즈 괜찮은데요?
아우, 사이즈가요, 남다릅니다. 이 가로로 굉장히 넓어요. 뒤쪽에는 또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센스 있게 선반까지 딱 마련되어 있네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도 잘 시공되어 있어요. 바로 거실 공간 소개해 드릴 건데 가시기 전에 팀장님 이쪽에 한번 비춰봐 주시겠어요?
와, 팀장님 이거 뭐야?
이쪽에 보시면은 또 참 센스 있죠?
네.
야, 밑에도 수납 공간 마련해 드렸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DP한 것처럼 인테리어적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거실 공간 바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쪽 창가 쪽이 3700입니다.
와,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죠?
네.
팀장님, 우리 여기가 현장이 코너짜리라고 했잖아요.
네.
앞이 이면도로라서 평생 막힐 일은 없습니다.
와, 이런 건 진짜 좋다.
그럼요. 위쪽으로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과 봐봐요. 또 LED 조명으로 은은하게 마무리되어 있네요. 이쪽이 소파짜리인데 4인용 카우치 소파까지 놔도 정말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아트 월 자리는요, 텔레비전 75인치가 뭐니 85인치까지 넣어도 넉넉할 것 같아요. 바로 안방 공간 보실게요. 안방 공간인데요. 3600에 3400입니다.
와, 여기도 사이즈 좋다.
여기 방들이 사이즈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도 크게 나와 있고요. 팀장님, 이쪽으로 한 번만 오시겠어요?
왜요?
와우세요.
와, 이거 뭐야? 아니, 너무 이쁜데?
그쵸? 심플하고요. 손잡이도 심플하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붙박이 시공해드렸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또 우리 주부님들이랑 화장대까지 다 설치해드렸습니다.
이거 다 무상이에요?
네, 무상입니다.
와, 좋다.
좋죠? 부부 욕실 바로 소개해 드릴 건데 여기 봐요. 또 센스 있게 슬라이딩 도어로 또 설치해 드려서 편리하네요. 들어오세요.
와, 이거 좋다, 이런 거, 팀장님.
그죠? 부부 욕실이에요. 사이즈 어떠세요?
아, 슬라이딩 도어를 다실만한 이유가 있었네.
그래도 일단 도어가 아니라 문 열 때 불편한 건 없겠죠. 사이즈는요, 늘상 얘기하는 용변하고 세수 정도 할 사이즈 나오고요. 뒤쪽에 또 좁은 만큼 환기창을 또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 주방 공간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방 공간인데요. 팀장님, 주방 어떠세요?
와, 팀장님 주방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쁘죠? 근데 곳곳에 센스 있게 주부님들이 활용도가 있게끔 만들어 드렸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위에 조명도 있어서 따로 식탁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딱 보면 6인용 나오죠?
네.
네, 또 센스 있게 1구짜리 하이라이트 넣어드렸어요. 팀장님 보세요. 이쪽에 또 선반을 마련해 드려가지고 접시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기다 DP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이 밑에 공간까지 수납은 정말 짱짱하고요. 후드, 또 여긴 가스레인지네. 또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내가 가스레인지가 싫다 하신 분들은 하이라이트로 교체하셔도 돼요. 환기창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와이드 개수대까지. 그리고 팀장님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또 센스 있게 코너 선반까지 이렇게 시공해 드렸어요.
와, 그런 거 진짜 좋다.
그쵸? 그래서 아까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공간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짜리 마련되어 있는데 하나, 둘, 세 칸짜리 딱 들어가게끔 시공되어 있네요.
그러면 팀장님 이거 냉장고 주는 거예요?
눈으로만 보세요.
오, 그럼 뭐야?
무상 드려요. <laughs>
<laughs> 알겠어요.
무상입니다. 바로 첫 번째 방 보실게요. 첫 번째 방 보시기 전에 아까 전실에서 봤던 창입니다.
와, 이런 거 진짜 센스 좋다.
선반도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쁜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세요. 첫 번째 방이고요. 2500에 3400이에요.
와, 사이즈 여기 괜찮다.
사이즈 나쁘지 않죠. 이렇게 길게 활용도 있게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여기는 안방하고 거실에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에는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들어와 보세요.
와, 팀장님. 와, 여기 사이즈 진짜 넉넉하네.
오, 다용도실 사이즈 굉장히 좋죠?
네.
여기서 저기까지 2500이에요.
와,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정말 넉넉한 거고요. 이쪽이랑 이쪽에 수전이 마련되어 있으니 입맛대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뭘요?
워시타워.
알겠습니다.
<laughs> 또 준마팀장 좋아하는 이거는 진짜 곰팡이 소멸창입니다. 가시죠. 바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요, 2500에 3300이에요.
오, 사이즈 여기도 괜찮다.
사이즈 나쁘지 않죠? 딱 보시면 자녀방이나 아빠 서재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이 조금 없어요. 아쉽긴 한데 또 창이 크게 시공되어 있네요. 팀장님, 오늘의 집은 또 어떠셨어요?
와, 팀장님, 이 집도 굉장히 쓸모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곳곳이 참 센스 있게 잘 만들어 놨죠.
네.
아, 정말 여기는 강추입니다. 오늘 준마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현장의 분양가는요, 3억대 초반, 실입주금은 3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평수는 34평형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현장은요, 역세권, 학세권, 인프라 모든 걸 다 갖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준마팀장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한번 같이 나오셔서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다양한 혜택 마련되어 있으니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많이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네.
여기 확실히 코너 자리가 되게 좋다.
복 들어오는 집.
그러니까요.
네.